뭐 사랑한다 그러니까 뭐 줘야지 자꾸 사랑한다는 소리만 하고 그러니까 참 마음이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랑한다는 하나님이 뭐 안 죽었어. 그것도 사람을 달아보시는 거겠죠. 여러분 사랑한다고 누구한테 고백해봤습니까? 그래놓고 밥도 안 사줘요? 사랑하는 사람이 벌벌 떨고 있는데 목도리도 안 사줘요? 사랑하는 사람이 벌벌 떨고 있는데 예, 장갑도 안 사주냐고요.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며요. 그 말은요, 다 준다는 뜻인데 우리가 너무 얕아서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죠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뭡니까? 의복을 바꾸라는 거야. 의복이 뭐예요? 예전의 생활을 버리라는 거예요.
아멘.
옛날에 왕자와 거지는 뭐로 바뀌었습니까? 신부는 옷을 보면 알 수 있었어. 옷을. 옛날에는 이게 옷이 귀했던 시절이어서 한 땀 한 땀 이렇게 옷을 만드는 시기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옷을 막 기재 옷을 입고 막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의복이 바뀌었다는 건 뭐예요? 하나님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죠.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? 왕의 자식, 왕의 딸이 되는 거는요, 뭐가 있냐면요, 평생 그분이 책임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선시대에 부마 있잖아요. 공주님 남편이 되면요, 평생을 먹고 살 돈을 준대요, 나라에서. 그리고 공주가 누굽니까? 아빠가 왕이잖아요. 그러니까 왕을 자주 찾아뵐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, 부마는. 그래서 생각해봐요. 야, 우리가 임금님을 독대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. 공주의 남편이 됐다고 생각해요. 뭐가 부럽겠어요? 먹고 살 거 걱정이 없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그분의 자녀라며요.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채워준다며요. 그게 뭐예요? 옷이 바뀌는 거예요. 옷이 바뀌어. 그게 우리가 예수님으로 옷 입지 않으면요, 어, 답이 없어요. 능력은 어디서 옵니까? 옷에서 오는 거예요. 주님의 은혜를 입어야 살 수 있는 거예요. 그게 신학교를 졸업했다고 사역이 되는 게 아니고요. 하나님을 통해서 생활고의 문제를 해결받는 그런 신학과를 통과해야, 강리학교를 통과해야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거예요. 왜 많은 목사님들이 대형교회 떠나면 죽으려고 합니까? 그리고 개척하면 힘들어합니까? 당연하죠. 안정된 생활을 버리고 날마다 하나님께 물어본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. 그러니까 뭐야, 참 눈만 뜨면 돈 벌러 가고 싶고 눈만 보면 뭐 하고 싶은 거지 사람은. 예수님의 말씀의 결론이 뭐예요? 삼 절에 우리가 일어나